안녕하세요. 10년 전 당신의 오늘 원장 한충입니다. 하안면에 지방이나 살이 많은데 안면거상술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에게는 좋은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안면거상술과 하안면 지방 흡입을 동시에 시행해서 좋은 결과를 얻어서 논문에 제출했습니다. 그래서 SCI급 레벨의 국제의학학술지에 채택되었습니다. 예전부터 미인은 계란형 얼굴이라고 했습니다. 동그랗고 부드러운 이마, 슬림한 하안면, 뾰족한 턱을 최고로 쳤습니다. 이 중에서도 제일 중요한 것은 슬림한 하안면입니다. 요즘은 V라인이라고도 하죠. 하안면의 모양은 동안과 노안을 구별하는 중요한 요소이기도 합니다. 그럼 하안면의 모양에 영향을 주는 것은 어떠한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턱뼈의 모양, 두 번째 저작근의 크기, 세 번째 심부볼 지방, 네 번째 피하 지방의 분포와 볼륨, 이렇게 네 가지가 하안면을 구성하는 요소입니다. 이 네 가지 중에서 안면거상을 시행할 때 조절이 가능한 것이 바로 심부볼 지방과 피하 지방의 볼륨입니다. 심부볼 지방이 많으면 잘라내거나 이동시키면 됩니다. 그럼 피하 지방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가장 쉽게 말씀을 드리면 지방이 많은 곳은 빼주고 적은 곳은 채워주면 되는 것이죠. 오늘 말씀드릴 주제가 바로 안면거상술을 시행할 때 이렇게 지방이 많은 경우에 지방을 제거하게 되면 결과가 향상된다는 것입니다. 우선 저희는 환자분이 오시면 초음파로 환자분의 하안면을 체크합니다. 지방과 저작근의 두께가 어떤지를 확인을 하고 수술 계획을 잡습니다. 지방이 많거나 보다 슬림한 얼굴을 원하시는 경우에는 레이저를 이용한 지방 흡입술을 안면거상술과 동시에 시행합니다. 얼굴 지방은 딱딱한 편이라서 매뉴얼로 지방 흡입을 한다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닙니다. 울퉁불퉁할 수도 있고 무리하다 보면 신경손상 가능성도 높아지게 됩니다. 이렇게 안면거상술과 동시에 레이저 방식을 이용한 지방흡입술을 시행하게 되면 지방흡입을 시행하지 않은 환자보다 하안면의 만족도가 대체로 상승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객관적으로 확인하기 위해서 초음파로 수술 전후에 하안면의 지방량을 측정해서 비교해 보았습니다. 부위별로 21에서 26% 정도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안면거상술을 시행하면서 하안면의 지방 볼륨을 줄여 주어야 하는 이유가 분명해졌습니다. 첫 번째는 하안면 턱선을 슬림하게 만들기 위한 것이고요. 두 번째는 이렇게 무게를 줄여줌으로써 결과를 좀 더 오랫동안 지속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상담을 원하시면 언제라도 연락 주십시오. 성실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